어느 정도 수익일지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애플 주식으로 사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왜 구글에서 돈을 벌어서 애플 주식을 사냐? 안녕하세요. 대만 주재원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제 채널을 소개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구독자가 한 천이백 명 정도 있는데요. 이 천이백 명의 구독자를 가진 채널은 어느 정도 수익일지 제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이 없으셔도 이왕 오셨으니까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과 함께 끝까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은 대만에서 거주하는 직장인의 이야기 채널입니다. 그 대만 직장인 일상, 대만 맛집 소개와 먹방, 여행지 소개, 캠핑, 자전거, 골프, 강아지, 언박싱 등등등 안 하는 게 없는 채널이고요. 이렇게 제 직장인 브이로그도 있고, 그리고 먹거리, 푸드티비 먹거리 소개도 있고, 대만 골프를 소개하는 영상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애플티비라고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애플 기기를 촬영한 영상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행티비, 온천, 대만 온천, 대만 마사지, 그리고 타이베이 방문, 그리고 이런 안평소, 관광지, 뭐 이런, 이런 영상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키우는 우리 막내 포니, 포니를 이렇게 또 만든 컨텐츠도 있고요. 그리고 자전거도 타는데 자전거 라이딩 관련된 영상, 뭐 이런 것들 등등 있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채널의 수익을 공개하겠습니다. 제 채널은 천이백삼 명, 현재 구독자 수 천이백삼 명이고요. 분석을 들어가 보면 저는 한, 한 달에 한 팔천 회 정도, 팔천 회 정도가 이제 조회수가 이-, 있는 채널이고요. 영상을 올리는 날은 한 사백 회에서 육백 회 정도의 조회수가 나고, 영상이 없는 날은 한 이삼백 회 정도 조회수가 있는 채널입니다. 어, 제가 그리고 유튜브는 시작한 지 일 년이 좀 넘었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팔월 십팔일 날 처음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 지금 일 년이 넘게 한 일 년 두 달 정도 됐고요. 여태까지 토탈 시청 시간은 팔천오백 시간 정도 되고, 토탈 수익은 백육십오 점 사구 불이 발생했습니다. 최근 거는 예상 수익이기 때문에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수익을 좀 자세히 말씀드리면, 아, 올해 오월부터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
수익을 발-, 수익을 발생하는 조건은 구독자 천 명 이상, 시청시간 사천 시간 이상이 돼야지 승인 검토를 진행을 하고, 거기서 이제 승인이 되면 그때부터 이제 수익이 바로 발생합니다. 그러면 아시는 것처럼 시청자분들이 광고를 봐주시는 거에 대해서 이제 수익이 생기는 거고요. 제가 그게 오월부터 발생했습니다. 오월 달에 사십삼 불로 좀 많았고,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그 네 달에 걸쳐서 이게 딱 백 점 오 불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팔월 말일 날까지 정산된 게 백 불이 넘었기 때문에 구월 이십이일경에 백 점 오 불이 통장에 꽂혔습니다. 처음으로 유튜브 시작한 지 일 년 만에 처음으로 그 수익이 발생한 거고요. 그리고 나서 구월 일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의 수익이 사십 점 오오 불이 발생했고, 그리고 시월 달에는 지금 시월 일일부터 현재 시월 십오일까지 이십사 불 정도, 이건 예상 수익입니다. 현재 월별 추정 수익이기 때문에 월말이 되면 유효 광고 수익이 결정이 돼서 다시 차감이 돼서 다시 조정이 됩니다. 대략적으로 수익이 이런, 이 정도 발생을 했고요. 애드센스라는 계정을 들어가시면 지난달에 제가 팔월 일일에서 팔월 삼십일일까지 총 잔고가 백 점 오팔 불이 됐기 때문에 이 금액은 저한테 구월 이십이일경에 지급이 됐고, 구월 이십일일이군요. 구월 이십일일에 유에스 달러 백 점 오팔 금액이 마지막으로 결제되었습니다. 이게 처음이, 처음입니다. 처음으로 저의 그 은행 계좌로 입금이 됐고, 그리고 구월 일일에서 구월 삼십일까지의 수익은 시월 십오일경에 결산이 돼서 지금 입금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 잔고는 사십 점 오오 불입니다. 그래서 이게 백 불이 넘, 넘으면 자동으로 제 계좌로 송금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제가 실제로 받은 금액은 여기 백 점 오팔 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백 점 오팔 불을 받아서 어떻게 할까, 이 진짜 피 같은 돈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저는 이걸 달러를 그냥 애플 주식으로 사는 걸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애플 주식에 투자해서 이 돈이 앞으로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더 많은 돈을 벌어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다시 이거를 일을 시켰습니다. 이 백 불을. 약간 모자라서 구월 이십이일경에 바로 구매를 했는데 그때 백십사 불이었어요. 이십 불 정도를 더 보태가지고 애플 주식을 한 줄 샀습니다. 그 주식이 앞으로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얼마나 커질지 기대가 됩니다. 저는 앞으로도 수익이 발생하면 다 애플 주식으로 바꿀 거고요. 왜 구글에서 돈을 벌어서 애플 주식을 사냐, 이런 걸 좀 약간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구글 주식은 너무 비쌉니다. 지금 거의 천육백 불 정도 되니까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 주당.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애플 사는 겁니다. 앞으로 이 돈이 일을 하는 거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그 만약에 유튜브를 돈 벌, 돈을 벌려고 하시는데 뭐 크게 자신이 없으시다, 좀 망설여진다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한 달에 십만 원씩만 아끼셔서 그 돈으로 주식으로 투자하시면, 그 십만 원을 아끼신 다음에 그냥 놔두지 마시고 저처럼 주식으로 바꾸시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도 좋고 애플도 좋고, 그렇게 하시면 아마 십 년 뒤, 이십 년 뒤에 보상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이상입니다. 우리 모두 부자 됩시다.